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한항공과 삼성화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입니다. 직전 현캐와의 경기에서 2대3으로 패배한 대한항공입니다. 요스바니와 이준의 공백이 있었지만 아레프라 26득점으로 맹활약을 펼쳐주었고 정한용도 경기 중간 발목이 좋지 않아 벤치에 있는 시간도 있었지만 22득점, 공성률 47.22%를 기록하며 제 몫을 해냈습니다. 다만 이날 김규민이 부상으로 들것에 실려나갔고 전반적인 범실 관리가 되지 않았다는 점은 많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삼성화재입니다. 직전 한전과의 경기에서 2대3으로 패배했습니다. 그로즈다노프가 손부상으로 인해 결장한 경기였는데 아시아쿼터 파즐리가 16득점을 기록했지만 34.21%의 공성률로 고전하고 말았고 결국 국내 공격진이 50%가 넘는 공성률을 기록했음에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중앙 김준우, 김재휘의 경쟁력이 나쁘지는 않았지만 4에서 5세트 정말 공격력이 뚝 떨어지는 모습을 드러냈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대한항공 요스바니와 이준, 김규민은 오늘 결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다만 삼성화재 그로즈다노프 역시 직전 경기 손부상으로 결장했고 오늘 출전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부상 부위가 손인 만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순 없을 것입니다. 또한 삼화 파즐리가 직전 경기 고전한 반면 항공 RF는 직전 경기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쳐주었기 때문에 오늘 공격의 임팩트가 더 센 쪽은 항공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공의 김규민 공백이 아예 없진 않을 것입니다. 다만 김민재, 조재영의 경쟁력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삼화 김준우, 김재휘와의 경쟁에서 충분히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또한 오늘은 항공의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인 만큼 삼성화재 인기도를 감안해본다면 오늘 경기장의 관중 대다수는 항공의 팬, 이런 점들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대한항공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과 한국도로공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입니다. 직전 GS와의 경기에서 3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모마가 17득점, 공성률 45.71%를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쳐주었고 양효진과 이다현도 21득점을 합작. 특히 국내 공격수 정지훈이 개막 이후 꾸준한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한 부분입니다. 지난 시즌 우승 전력을 그대로 이어온 저력을 문제없이 선보이고 있어 오늘 경기 역시 기대치가 높을 듯합니다. 도로공사입니다. 직전 IBK와의 경기에서 1대3 패배했습니다. 니콜로바가 27득점, 공성률 44.44%로 분전했지만 강소휘, 전새얀이 고작 12득점만을 합작 배유나도 중앙에서 이렇다 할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윤정 세터의 경기 운영 능력이 상당히 아쉽고 아직 팀 조직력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일 듯합니다. 현대건설은 이번 시즌 첫 경기 다소 고전했지만 두 번째 경기부터 조직력 강점을 잘 살리고 있고 해줘야 할 선수들은 모두 제 몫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도로공사는 시즌 전 기대를 모았던 강소휘가 아직 팀에 녹아든 모습은 아니고 아시아쿼터 윤희는 선발 출전 기회도 드문 상황입니다. 현건 정지훈이 꾸준한 공격력을 선보이고 있고 모마의 위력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오늘 화력 경쟁에서는 현건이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현건의 양효진, 이다현 트윈타워의 경쟁력도 상당히 뛰어난 만큼 중앙 경쟁력도 현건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조직력 호흡 부분에서 현건이 압도적으로 앞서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는 현대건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